겉으로는 세상에서 가장 차가워 보이는 사람이 사실은 마음속에서 가장 뜨거운 불길을 품고 있는 경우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야기할 회피형 애착 유형의 역설이 바로 그것입니다. 사랑을 밀어내는 바로 그 사람이 사실은 누구보다도 간절히 사랑을 원하고 있다는 사실 말입니다. 하지만 그들은 어떻게 해야 사랑을 받아들일 수 있는지 모릅니다. 사랑이 다가올수록 마치 온전한 자신을 삼켜버릴 것 같은 두려움에 휩싸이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연인 관계의 문제를 넘어 한 인간의 깊은 내면에 자리 잡은 심리적 수수께끼와도 같습니다. 수년 혹은 수십 년에 걸쳐 가까워지는 것은 너무 큰 대가를 치른다고 학습해온 처절한 생존 전략인 셈이죠. 그러니 우리가 누군가에게 회피형이라는 꼬리표를 붙이기 전에 그들의 무관심이 정말 관심이 없는 것인지, 그들의 침묵이 정말 거절의 의미인지 우리는 훨씬 더 깊이 들여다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들이 쌓아올린 견고한 벽 너머에는 분명 살아 숨쉬는 감정의 세계가 존재합니다. 다만 그 세계는 두려움이라는 갑옷으로 철저히 무장되어 있을 뿐입니다. 상대에게 잠식당할 것이라는 두려움, 통제력을 잃을 것이라는 두려움, 그리고 있는 그대로의 모습을 보였을 때 받아들여지지 않을 것이라는 두려움. 회피형 애착은 사랑이 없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너무나도 신경 쓰고 너무나도 갈망하기에 그 거대한 감정에 압도당하지 않기 위해 스스로 감정의 스위치를 내려버리는 것에 가깝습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의 역설이자 비극이며 동시에 우리가 발견해야 할 기회이기도 합니다. 만약 우리가 그 감정적 방어 시스템의 논리를 이해할 수 있다면, 그 암호를 해독할 수 있다면, 우리는 비로소 그들이 보내는 아주 작고 미묘하며 소리 없는 신호들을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나도 당신을 아껴요. 나도 여기 있어요. 사랑하지만 단지 두려울 뿐이에요라고 말하는 그들만의 언어를 말이죠. 진정한 변화는 바로 이 지점에서 시작됩니다. 오늘 우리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야기하지 않는 주제, 바로 회피형 애착을 가진 사람의 마음속에 어떻게 다시 사랑의 불씨를 지필 수 있는지에 대해 깊이 탐구해 보려 합니다. 본능적으로 멀어지려는 그들을 더 가까이 끌어당기는 것은 무엇일까요?
무엇이 그들로 하여금 아주 조금이라도 마음의 문을 열 만큼 안전하다고 느끼게 만드는 걸까요? 그리고 그들이 단 한마디 말도 하지 않을 때조차 그들의 진짜 감정을 드러내는 것은 과연 무엇일까요? 진실은 회피형인 사람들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기대하는 방식으로 사랑을 표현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들은 보고 싶어라고 말하지 않고 하루에 5번씩 전화하지도 않습니다. 장미꽃 한 다발과 함께 눈물 섞인 긴 고백을 늘어놓지도 않죠. 아니요, 그들은 훨씬 더 미묘한 방식으로 마음을 전합니다. 만약 당신이 주의를 기울이지 않는다면 그 신호들을 전부 놓치고 말 것입니다. 하지만 당신이 인내심을 갖고 세심하게 관찰하며 당신 자신의 감정에 흔들리지 않는다면 그 단서들을 보기 시작할 겁니다. 행동의 아주 작은 변화들, 조용히 곁을 지키는 순간들, 말없이 멀어졌다가 다시 묵묵히 곁으로 돌아오는 그 꾸준함. 그때 당신은 깨닫게 될 것입니다. 그곳에 사랑이 있다는 것을, 진짜 사랑이 단지 여러 겹의 갑옷 아래 깊숙이 숨겨져 있을 뿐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그렇다면 회피형의 진짜 감정을 드러내는 이 침묵의 시험은 무엇일까요? 이것은 함정이 아닙니다. 상대를 조종하려는 것도 심리 개입을 하자는 것도 아닙니다. 그것은 바로 공간을 지켜주는 것입니다. 상대가 당신이 폭발할 것이라 예상하는 순간에 오히려 굳건히 당신의 자리를 지키는 것입니다. 그들이 뒤로 물러설 때 당신은 평온함을 유지하고 그들이 다시 돌아왔을 때 한결같은 모습으로 맞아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거리를 두는 것이 아니라 숨 쉴 공간을 주는 것입니다. 스스로의 감정을 느끼고 자신의 의지로 돌아올 수 있는 공간을 마련해주는 것이죠. 그리고 그들이 마침내 돌아왔을 때 당신은 가장 확실한 진실을 목격하게 될 것입니다. 그들은 당신이 쫓아왔기 때문이 아니라 당신이 요구했기 때문이 아니라 그 갑옷을 뚫을 만큼 강력하고 희귀하며 안전한 무언가를 느꼈기 때문에 돌아온 것입니다. 오늘 우리는 회피형 애착을 가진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동굴로 함께 걸어 들어가 보려 합니다. 그들을 비난하거나 병리적으로 분석하기 위함이 아닙니다. 오직 이해하기 위함입니다. 그들이 가장 연약한 감정을 숨겨둔 그곳에 있는 것이 무관심이 아니라 두려움이라는 것을, 그리고 그 두려움의 더 깊은 곳에는 맹렬하고 충성스러우며 깊이 묻혀있는 사랑의 가능성이 있다는 것을 확인하기 위함입니다.
이 깊은 이해와 성장의 여정에 함께하고 싶으시다면 잠시 시간을 내어 저희의 노력을 응원해 주시겠어요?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시는 것은 단순히 숫자를 늘리는 것을 넘어 우리가 서로를 더 깊이 이해하고 연결될 수 있는 더 많은 이야기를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당신의 소중한 참여가 지금 이 순간에도 관계 속에서 힘들어하는 또 다른 누군가에게는 따뜻한 위로와 빛이 될 수 있습니다. 회피형 애착을 가진 사람에게 무엇이 필요한지, 그리고 정서적으로 멀어진 듯 보이는 사람의 마음속 사랑의 불꽃을 어떻게 다시 살릴 수 있는지 이야기하기 전에 우리는 한 걸음 뒤로 물러나 우리가 무엇을 다루고 있는지부터 정확히 이해해야 합니다. 만약 당신이 이해하지 못하는 문제를 해결하려 든다면 상황을 더 악화시킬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멈춰야 할 때 다가가고 공간을 주어야 할 때 밀어붙이게 될 테니까요. 회피형 애착은 냉정함이나 잔인함이 아닙니다. 심지어 사랑의 부재도 아닙니다. 그것은 두려움입니다. 어린 시절 친밀한 관계가 위험하거나 믿을 수 없거나 혹은 감당할 수 없는 것이라고 배우며 자란 사람의 신경계에 깊이 각인된 학습된 두려움입니다. 그들이 친밀감을 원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신경계가 그것을 위협으로 해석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형성되는 걸까요? 아마 우리 부모님 세대를 떠올리면 이해가 쉬울지도 모릅니다. 전쟁의 폐허 속에서 오직 생존과 경제 성장만을 목표로 달려오셨던 그분들. 자녀에게 따뜻한 정서적 지지를 보내는 것조차 사치였던 시절이었습니다. 아이가 감정적인 위로를 받기 위해 손을 내밀었을 때 부모는 너무 지쳐있거나 바빠서 무시하거나 혹은 쓸데없는 소리 하지 마라며 비난했을지도 모릅니다. 혹은 어떤 날은 따뜻했다가 다음 날은 얼음장처럼 차가워지는 등 일관성 없는 태도를 보였을 수도 있죠. 사랑이 성적이나 완벽함, 혹은 침묵과 같은 조건과 함께 주어졌을 수도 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서 여전히 연결을 갈망하는 그 아이는 잠재의식 속에서 생존을 위한 선택을 하기 시작합니다. 더 이상 필요로 하지 않겠어. 더 이상 느끼지 않겠어. 내 자신은 내가 돌볼 거야. 그리고 놀랍게도 이 전략은 어느 정도 효과가 있습니다. 그 아이는 지독할 정도로 독립적이고 유능하며 종종 지적이고 생산적인 사람으로 성장합니다.
누구에게도 의지할 필요가 없는 사람처럼 보이게 되죠. 하지만 여기에는 대가가 따릅니다. 그 대가는 바로 정서적 친밀감, 취약성, 그리고 안전하고 상호적이며 지속적인 관계를 맺는 능력입니다. 회피형 애착은 심장 주위에 요새를 짓고는 그 열쇠를 어디에 두었는지 잊어버리는 것과 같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진정으로 당신을 사랑하는 사람이 나타났을 때 그들은 혼자서 삶을 꾸려나가는데 너무나 익숙해진 나머지 정서적 친밀감을 또다시 위험으로 착각하게 되는 것입니다. 그렇다고 해서 이것이 그들의 행동에 대한 변명이 될 수는 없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설명이 됩니다. 그리고 설명은 우리가 비난이 아닌 지혜로 복잡한 상황을 헤쳐나가도록 돕습니다. 회피형 애착을 가진 사람은 아침에 일어나 오늘 내 관계를 어떻게 망쳐볼까? 라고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들은 그저 너무 강렬하고 너무 노출되는 것 같고 너무 불확실하게 느껴지는 감정적 상호작용 속에서 살아남으려 애쓰고 있을 뿐입니다. 이것이 바로 그들이 관계가 가까워질 때 뒤로 물러나는 이유입니다. 함께 멋진 주말을 보낸 후에 갑자기 공간이 필요하다고 말하는 이유이며 아주 조금 마음을 연 직후에 침묵 속으로 사라지는 이유입니다. 그것은 당신에 대한 것이 아닙니다. 그것은 너무 가까워, 너무 빨라, 위험해, 후퇴해 라고 외치는 그들 뇌의 회로에 대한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사랑을 원합니다. 연결을 원합니다. 하지만 자신의 자율성을 위협하지 않는 방식으로 원합니다. 자율성. 이것이 바로 핵심 단어입니다. 회피형인 사람들은 자율성을 산소처럼 소중히 여깁니다. 그들은 당신을 신경 쓰지 않아서가 아니라 그것이 그들이 안전하다고 느끼는 방식이기 때문에 공간과 시간, 그리고 통제권을 필요로 합니다. 그들의 감정적 나침반은 항상 자립을 향해 있습니다. 당신이 너무 빠르고 가깝게 다가가려 하면 그들은 숨이 막히는 것처럼 느낍니다. 당신이 실제로 숨막히게 해서가 아니라 그것이 그들이 반응하도록 학습된 내면의 신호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만약 당신이 나를 사랑한다면 항상 함께 있고 싶어 해야지 라고 생각한다면 당신은 결정적인 실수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회피형인 사람에게 사랑은 항상 가까이 있는 모습으로 나타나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자유의 모습일 수 있습니다. 그들에게 공간을 주고 그들이 돌아올 것을 믿어주는 모습일 수 있습니다. 거창한 선언보다는 작은 보살핌의 행동으로 나타날 수 있습니다. 당신이 할 수 있는 최선은 쫓아가거나 애원하는 것이 아니라 당신이 그들의 자율성에 대한 필요를 존중하면서도 여전히 정서적으로 기댈 수 있는 사람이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이것은 당신 자신의 가치를 너무나 깊이 알고 있어서 다른 사람의 일시적인 후퇴가 당신을 무너뜨리지 않을 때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언어를 배우는 것을 의미하기도 합니다. 그들의 언어는 종종 말이 아닌 행동에 기반을 둡니다. 사랑해라고 100번 말하는 것은 그들에게 와닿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꾸준히 곁에 있어주고 약속을 지키고 그들의 경계를 존중해주고 모든 것을 감정적인 강렬함으로 몰아가지 않을 때 그들은 갑자기 안전함을 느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 안전함이야말로 궁극적으로 취약성을 가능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그때서야 벽이 낮아지기 시작하고 진짜 친밀감의 순간들이 조용히 부드럽게 그들 자신의 속도에 맞춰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당신이 이를 이해하기 시작하면 거리감처럼 보였던 것이 사실은 두려움일 수 있다는 것을, 무관심처럼 보였던 것이 감정적 과부하일 수 있다는 것을, 그리고 거절처럼 보였던 것이 실은 정서적 안전에 대한 절박한 외침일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사랑이 변화하기 시작하는 지점은 바로 여기입니다. 강요가 아닌 통찰력을 통해, 압박이 아닌 존재감을 통해, 완벽한 말이 아닌 인내심 있는 이해를 통해 말입니다. 그리고 그것은 약함이 아니라 힘이며 지혜입니다. 그것이야말로 살아남는 것을 넘어 실제로 성장하는 관계의 토대입니다. 사람들은 사랑이 온통 불꽃놀이와 시적인 언어로 가득 차 있다고 생각하지만 종종 그렇지 않습니다. 사랑은 그보다 훨씬 조용하고 미묘합니다. 특히 회피형 애착 스타일을 가진 사람에게는 더욱 그렇습니다. 그들은 어떻게 사랑을 표현할까요? 바로 행동 속에 있습니다. 아주 사소한 행동들. 그들은 당신의 스케줄을 기억합니다.
말하지 않아도 당신의 차에 있는 작은 문제를 고쳐놓습니다. 당신을 떠올리게 하는 노래를 보내줍니다. 하루에 5번씩 사랑해라고 말하지는 않지만 눈보라를 뚫고 운전해서 당신이 안전한지 확인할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정서적으로는 아닐지라도 물리적으로 당신 곁에 존재합니다. 설거지를 하고 밤에 문을 잠그고 자신들이 노출되었다고 느끼지 않는 방식으로 당신을 돌봅니다. 이것이 바로 애정의 조용한 신호들입니다. 봉사의 행위, 신뢰성, 그리고 당신은 나에게 소중해요 라고 비명 지르기보다 속삭이는 행동 패턴들입니다. 비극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이것을 놓친다는 것입니다. 침묵을 무관심으로, 거리를 거절로 오해합니다. 하지만 당신은 불안형 애착을 가진 사람을 보는 것과 같은 렌즈로 회피형의 사랑을 바라볼 수 없습니다. 그것은 완전히 다른 언어입니다. 그렇다면 무엇이 회피형의 마음속 불꽃을 다시 타오르게 할까요? 드라마도, 애원도, 대립도 아닙니다. 정반대입니다. 첫째는 인내심입니다. 당신은 불편함을 즉시 해결하려 하지 않고 그저 함께 앉아 있을 수 있는 종류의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들이 내면으로 향하는 순간에도 괜찮아야 합니다. 그들은 당신을 거부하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를 재조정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경계 존중입니다. 회피형에게 개인적인 공간은 벽이 아니라 성역입니다. 당신이 그 공간을 존중하며 다룰 때 그들은 당신을 천천히 조심스럽게 안으로 초대할지도 모릅니다. 셋째는 정서적 안정감입니다. 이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감정적인 혼돈을 두려워하도록 설계된 사람에게 변덕스러운 감정 폭발은 최악입니다. 당신이 안정적이라는 것, 당신의 사랑이 완벽한 행동에 달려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줄 수 있다면 당신은 그들에게 안전한 장소가 됩니다. 그리고 안전함이야말로 모든 것입니다. 강렬함이나 가까움이 아니라 안전함이 회피형에게 애정을 유발하는 것입니다. 이것은 나쁜 행동을 용납하라는 것이 아닙니다. 방어기제 뒤에 숨겨진 좋은 의도를 해독하는 것입니다.
무심함처럼 보이는 것이 사실은 조심스러운 형태의 보살핌일 수 있음을 인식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만약 당신이 성숙함과 확고한 사랑, 그리고 자존감으로 그것을 마주할 수 있다면 당신은 그들뿐만 아니라 당신 자신을 위한 변화의 조건을 만드는 것입니다. 회피형 파트너를 잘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것은 당신 스스로가 꾸준하고 강하며 끊임없는 확인을 필요로 하지 않고 조용할 때조차도 명확하게 사랑하는 사람이 되어야 함을 요구하기 때문입니다. 현대 사회에서 우리는 사랑에 대해 깊이 오해하는 것이 있습니다. 우리는 사랑이 반드시 말로 표현되고 문자로 전송되고 세상에 방송되어야 한다고 믿는 집착에 빠져 있습니다. 하지만 진정한 사랑은 항상 말로 자신을 드러내지 않습니다. 때로는 침묵 속에서 몸짓으로 그리고 사람들이 서로를 위해 하는 작고 거의 보이지 않는 것들 속에서 나타납니다. 회피형인 사람은 당신이 차를 어떻게 좋아하는지 기억할 것입니다. 당신의 기분이 아주 미세하게 바뀔 때를 알아챌 것입니다. 말없이 문고리를 고쳐놓을 것입니다. 당신이 불안해할 때 숨막히게 하지 않고 그저 가까이 앉아 있을 것입니다. 그 침묵의 비침습적인 지지, 그것이 바로 사랑입니다. 당신은 단지 그것을 보는 법을 배우기만 하면 됩니다. 회피형 파트너의 감정 패턴을 이해하는 것은 당신의 성장을 요구합니다. 그것은 당신이 자신의 충동, 안심하고 싶은 욕구, 거절에 대한 두려움과 마주하게 만듭니다. 당신이 정서적 거리감에 무너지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당신의 불안감을 조절해달라고 요구하지 않으면서 스스로를 지킬 수 있도록 요구합니다. 여기에 역설이 있습니다. 당신이 더 단단하게 땅에 발을 딛고 있을수록 회피형인 사람은 더 부드러워지기 시작할 수 있습니다. 그들은 당신이 안정적이기를 필요로 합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항상 불안정함을 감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당신이 거리감의 분노나 절망이 아닌 평온함으로 반응할 때 당신은 신뢰를 위한 공간을 만듭니다. 당신은 그들이 결코 가져보지 못했던 안전기지가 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당신도 성장합니다. 당신은 사랑이 특정 방식으로 보여야 한다는 필요를 멈추게 됩니다. 다른 언어의 연결이 있다는 것을 인식하기 시작합니다.
어떤 언어는 속삭임처럼 조용하다는 것을요. 그것이 바로 개인의 성장이며 정서적 성숙입니다. 그리고 아름다운 아이러니는 당신이 당신의 언어로 사랑을 요구하는 것을 멈출 때 회피형은 그들의 언어로 말하기 시작한다는 것입니다. 당신이 그들을 강요해서가 아니라 당신이 그들에게 자기 자신이 될 공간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이것은 장기적인 과정입니다. 당신은 정서적 거리가 항상 당신에 대한 것이 아니라는 것을, 후퇴가 유기가 아니며 침묵이 경멸이 아니라는 것을 몇 번이고 스스로에게 상기시켜야 할 것입니다. 자존심보다 이해를 반복적으로 선택해야 합니다. 그것은 지치는 일이지만 또한 당신을 정화시키는 일이기도 합니다. 집착 없이 사랑하고 통제 없이 돌보고 연기 없이 존재하도록 훈련시키기 때문입니다. 결국 아름다운 일이 일어납니다. 회피형 파트너가 다가오기 시작합니다. 거창한 제스처가 아니라 작지만 의미 있는 방식으로요. 그들이 먼저 연락하고 당신의 하루가 어땠는지 묻고 더 가까이 안고 그들을 두렵게 하는 무언가를 공유하고 당신을 그리워했다고 인정합니다. 그 순간이 올 때 감정의 갑옷에 금이 가고 당신이 그들을, 정말로 그들을 보게 될 때 당신은 그 모든 노력이 가치 있었다는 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진짜 친밀감이기 때문입니다. 강렬함이 아닌 신뢰 위에, 인내 위에, 떠나기 더 쉬웠을 때 머물렀던 그 시간 위에 세워진 친밀감 말입니다. 이제 우리는 이야기의 끝에 도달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사실 끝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사랑의 과업, 이해의 과업, 다른 한 인간을 진정으로 보는 과업은 끝나지 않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느리게, 불완전하게, 그리고 큰 보상과 함께 펼쳐집니다. 회피형인 사람들은 잔인하거나 무관심해서 방어적이 되기로 선택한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살아남기 위해 그렇게 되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들은 길 위 어딘가에서 누군가가 취약해지는 것은 위험하고 마음을 여는 것은 상처받는 것을 의미하며 누군가를 필요로 하는 것은 실망하는 것을 의미한다고 가르쳤기 때문에 벽을 쌓았습니다. 그러니 당신은 그것을 고치려 하지 마십시오. 억지로 길을 만들려 하지 마십시오. 당신은 그것을 꾸준함과 평온함, 그리고 성숙함으로 마주합니다. 벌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존중하기 위해 공간을 줍니다. 안심시켜 달라는 필요가 아니라 기꺼이 안심시켜 주려는 의지로 나타납니다.
당신은 조용한 것들 속에서, 꾸준한 귀환 속에서, 말없는 행동 속에서, 박수를 요구하지 않는 존재감 속에서 그들의 사랑을 인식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모든 것을 하는 과정에서 당신은 성장합니다. 당신은 더 안정적이고 더 자비로우며 더 잘 알게 됩니다. 왜냐하면 진정한 사랑은 단지 당신이 원하는 방식으로 사랑받는 것에 관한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다른 사람들을 그들이 필요로 하는 방식으로 사랑하는 법을 배우는 것에 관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그것이 희생이고 책임입니다. 그리고 결국 기쁨이 있는 곳이기도 합니다. 사랑은 항상 시끄럽지 않습니다. 때로는 속삭입니다. 그리고 당신이 그 속삭임을 듣는 법을 배울 때 바로 그때 모든 것이 변하기 시작합니다. 이 여정은 완벽하지